우리는 매일 수많은 말을 주고받는다. 하지만 그 말이 전부일까? 때로는 입이 아니라 몸이, 그리고 표정이 먼저 속삭인다. 떨리는 손끝, 빨라진 호흡, 눈빛 속 짧은 흔들림. 바로 몸의 신호이다. 모두 함께 그 미세한 파동에 귀를 기울일 시간이다. 들리지 않는 목소리를 듣고 보이지 않는 대화를 읽는 신호의 뒤에 숨겨져 있는 마음의 말, 말과 신호, 이제 그 교차로를 건널 준비를 한다. 마음에 켜진 불빛, 신호등 아래에서. 하루하루가 바쁘게 흘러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몸과 마음이 계속 긴장된 상태로 달려가게 돼요. 쉴 틈 없이 돌아가는 시계바늘 속에서 결국 가장 먼저 잊어버리는 건 바로 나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들, 가족이나 친구, 혹은 오래된 인연과의 대화처럼 내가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되는 관계 속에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죠. 그런 시간 속에서 웃음이 터져나오고 괜히 아무 말 없이 있어도 괜찮은 여백이 생기면 몸이 먼저 가벼워지고 마음도 서서히 편안해져요. 그러니 오늘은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곁에 있는 편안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나눠봅시다. 마음속 남긴 감정의 부호. 문장의 부호 중에는 끝내려는 듯 하다가도 완전히 닫히지 않고 여전히 이어지려는 기운을 품고 있는 부호가 하나 있어요. 오늘 이야기할 부호는 바로 세미콜론입니다. 세미콜론은 꼭 마음이 흔들릴 때의 그 낯선 순간과 닮아있죠.
하나의 선택지를 마무리하려는 듯 하지만 동시에 다른 가능성을 내다보며 손끝을 떼지 못하는 마음. 닫힘과 열림 사이에서 계속 진동하는 그 모호한 감정이 바로 흔들리는 마음이에요. 흔들린다는 건 사실 굉장히 인간적인 상태입니다. 뭔가를 단정짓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시선을 옮기는 그 순간, 세미콜론은 마치 그런 마음을 기호로 표현해 놓은 것처럼 보이죠. 완전한 마침표도 아니고 그렇다고 쉼표처럼 가볍게 넘어가지도 않는 중간 상태예요. 흔들리는 마음은 그렇게 우리 안에서 늘 중간지대에 머무릅니다. 선택의 순간에 멈춰서 있어 그중 어느 것도 확실하게 옳다고 말할 수 없을 때 고개는 이쪽으로 끄덕여지다가도 이내 다시 반대편으로 고개를 돌리게 되죠. 그럴 때 마음은 늘 세미콜론처럼 떨리듯 이어지게 돼요. 끝내야 할 것 같은데 어쩐지 끝낼 수도 없고 동시에 새로운 문장을 열고 싶으면서도 감히 점을 찍지 못하는 상태 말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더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르죠. 끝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끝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유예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흔들리는 순간은 오히려 새로운 선택지를 찾고 자신만의 리듬을 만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말 없는 대답, 몸의 속삭임. 흔들리는 마음이 찾아올 때의 몸은 뚜렷하게 드러나는 변화라기보다 마치 공기 중에 미세하게 일렁이는 바람 같은 것입니다. 평소 같으면 평면적으로 흘러가던 하루가 갑자기 작은 파문에 휘말린 듯 속도가 어긋나고 리듬이 어색해지는 순간 몸은 그대로인데 모든 감각이 아주 미묘하게 흔들리죠. 같은 길을 걸어도 발걸음이 자꾸 어긋나는 느낌이 드는 것처럼 말이에요.
땅은 변하지 않았는데 내가 내딛는 걸음이 낯설게만 느껴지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마음이란 건 그렇게 일상적인 동작들의 균열을 만들어내죠. 마른 입술 끝까지 차올라 있는데 쉽게 뱉어지지 않고 웃음은 터지려다 미묘하게 멈춰버리고 평범했던 순간들이 자꾸 작은 delay에 걸려요. 흔들리는 마음이 우리 몸에 남기는 신호는 결국 이런 겁니다. 뭔가 잘못되었다기보다 우리가 아직 결정짓지 못한 가능성 속에 머무르고 있다는 증거이죠. 몸은 늘 균형을 잡으려 하지만 마음이 흔들릴 때는 오히려 의도적으로 작은 불균형을 허락하는 거예요. 그게 불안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기대처럼 다가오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알 수 없는 떨림으로만 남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면 흔들림이란 건 결코 나쁜 게 아니죠. 몸이 보내는 그 낯선 신호는 사실 아직 내 안에 여유가 남아있다는 증거 같아요. 완전히 닫혀버린 문장에는 흔들림이 없지만 이어질 여지가 있는 문장에는 늘 떨림이 깃들어 있듯이 흔들리는 마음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가능성을 상상하고 더 많은 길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우린 늘 스스로가 자신을 가장 잘 알고 있다고 믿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아요. 혼자 들여다보면 결점만 크게 보이기도 하고 부족한 점만 자꾸 눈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나는 전혀 다를 수 있죠. 내가 미처 보지 못한 강점, 내가 가볍게 넘긴 따뜻함, 내가 스스로 과소평가했던 단단함이 그들의 시선 속에서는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때로는 타인의 시선을 통해 비친 나를 떠올려 보는 게 오히려 마음의 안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나는 나를 더 균형 있게 바라보고 조금은 더 단단해질 수 있으니까 말이죠.
10월 6일 신호등 아래에서. 지금까지 제작의 김현지, 기술의 박채희, 진행의 전 김유정이었습니다. 함께 있어 좋은 방송, 여기는 부경대학교 방송국입니다. PBS.
우리가 맞이하는 오늘은 오랜 시간들이 쌓여 만들어진 이야기다. 숨가쁘게 흘러간 시간 속에서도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하루를 채우며 작지만 뜨거운 순간들을 만들어냈다. 그때의 거리와 소리, 작은 화면 앞에 앉아 무언가를 기다리던 시간, 사소한 것으로 마음을 주고받던 시절, 지금과 이어져 있지만 다른 모습들이 보이는 과거의 기억 속으로 함께 떠나보자. 탑승 5분 전 타임머신. 짙어지는 하늘빛과 따뜻한 햇살이 공존하는 가을의 한가운데 모두들 평안한 시간 보내시고 계신가요? 어느새 긴 연휴의 끝자락이 찾아왔습니다. 연휴 동안 충분히 쉬며 충전의 시간을 가지셨겠죠. 혹 길었던 연휴를 마치고 다시 분주한 일상으로 돌아온 분들도 있겠네요. 그럴수록 바쁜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잠 못 이루는 밤에 따스한 빛을 비춰주던 기억들을 떠올리며 잠시 쉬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열심히 살아가기 위한 힘을 얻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하며 오늘도 함께 떠나보도록 하죠. 2012년의 기록 속으로.
한 해의 기록, 펼쳐보는 일기장. 2012년은 가요계에 큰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던 해입니다. 2009년부터 불었던 아이돌 열풍이 이해 여름을 기점으로 잠시 주춤하기 시작했어요. 3월에는 BTOB가, 4월에는 엑소가 데뷔하며 새로운 아이돌 그룹의 탄생을 알렸지만 하반기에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전 세계적인 유행을 일으키며 가요계 판도를 뒤흔들었죠. 이 곡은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순위에 오르며 결국 음원 차트 목록에서 아이돌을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교육 환경도 크게 달라졌어요. 바로 주 5일 수업제가 시행된 해였죠. 지금은 상상이 잘 가지 않는 토요일 등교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아이들은 주말을 온전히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방학이 짧아졌다는 건 조금은 아쉬운 변화였을지도 모르겠네요. 또 그해 방영된 드라마 응답하라 1997이 복고 열풍을 일으키며 많은 이들의 추억을 불러냈죠. 그 시절을 빛냈던 문화들을 담은 이 드라마, 왠지 우리의 타임머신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할리우드에서는 영화 어벤져스가 개봉과 동시에 전 세계 극장을 뒤흔들었어요. 여러 슈퍼히어로들이 한자리에 모여 팀을 이룬다는 설정만으로도 큰 화제를 모았고 10억 달러 흥행을 돌파하며 시네마틱 유니버스 시대의 문을 활짝 열었죠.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2012년은 빛났습니다. 대한민국 여수에서는 대전 엑스포 이후 19년 만에 국제박람회가 열렸고 아시아 최대 규모의 아쿠아리움은 많은 이들의 발걸음을 사로잡았어요. 같은 해 여름 런던 올림픽에서는 금메달 13개를 포함해 총 31개의 메달을 목에 걸며 종합 5위라는 놀라운 성과를 올리기도 했죠.
그리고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은 음식이 등장합니다. 바로 불닭볶음면이에요. 이 라면은 매운맛의 새로운 세계를 열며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있죠. 이렇게 2012년은 다양한 분야에서 변화를 맞이했던 역동적인 한 해였습니다. 음악 큐! 그때 플레이리스트. 어떤 노래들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우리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며 삶의 이야기가 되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할 노래가 바로 그런 곡이에요. 지구 역사상 가장 거대한 생명체이자 바다의 깊은 곳을 묵묵히 유영하는 고래의 이야기를 담은 곡, 바로 YB의 흰수염 고래입니다. 어느 날 다큐멘터리에서 흰수염 고래를 보던 윤도현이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 사회의 풍경을 발견하며 탄생시킨 곡이기도 하죠. 세상에서 가장 크고 힘이 센 존재이면서도 자신의 거대한 힘으로 누구도 위협하거나 상처 주지 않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가는 흰수염 고래처럼 우리도 상처 주거나 받지 않으며 이 넓은 세상을 자유롭게 헤쳐나가길 바라는 따뜻한 바람이 노래 속에 담겨 있어요. 발매 당시에는 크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이 노래가 불리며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졌고 그 진가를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교과서에 실리는 것은 물론 합창단에서도 즐겨 부르는 국민 응원가처럼 자리 잡았죠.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길, 그런 사람이길.
가사만 보아도 이 노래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따뜻한 위로와 용기가 닿는 듯하네요. 세상의 거센 파도 앞에 서 있을 때 거대한 바닷속을 헤엄치는 흰 수염 고래처럼 우리도 삶의 파도를 헤치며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길이 지치고 힘들더라도 달콤하게 다가온 긴 연휴처럼 언제 찾아올지 모를 소중하고 아름다운 추억들을 떠올리며 오늘도 힘차게 유영하며 살아가 봅시다. 망설임 없이 우리 앞에 펼쳐진 바다를 자신만의 속도로 수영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래보죠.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여행에서 다시 만나요. 10월 8일 타임머신. 지금까지 제작의 김민지, 기술의 송유진, 진행의 전 박준영이었습니다. 함께 있어 좋은 방송, 여기는 부경대학교 방송국입니다. PBS.